식이장애 증상 중 가족들이 가장 견디기 힘들어하는 증상은 구토인 것 같아요. 밤에 화장실에서 들리는 소리, 아무리 청소를 해도 남는 역한 냄새, 변기에 묻는 토사물처럼 눈에 보이는 이유도 있지만 가장 커다란 이유는 지속되는 구토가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불안하니 자꾸만 다그치게 되죠. 너 구토하면 얼마나 안 좋은지 아니? 이빨도 상하고 얼굴도 변하고 또 식도나 위장도 다 상해. 나중에 위암이나 식도암이 생길 수도 있어. 이렇게 협박도 하고 사정도 해보지만 증상은 좀처럼 줄어들 기미가 안 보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있으면 나도 미쳐버릴 것만 같고 죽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고 우시는 부모님들이 있었어요. 의외로 환자들은 구토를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굉장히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부모님보다 더요. 구토를 했을 때 생기는 부작용들에 대한 무서운 말들은 그들을 잠깐 두렵고 불안하게 하지만 증상을 멈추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걱정 가득한 부모님과의 대화가 늘 똑같은 쳇바퀴를 도는 이유이기도 해요. 오히려 부모님 입장에서 자녀와 나눌 수 있는 대화는 구토가 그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입니다. 구토를 하면 뭐가 좋으니? 는 굉장히 낯설고 또 심지어 좀 두렵게도 느껴지는 질문이죠. 그렇지만 구토를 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받아내겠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정말로 궁금해서 알고 싶어서 물어볼 때 당장 구토를 멈추게 할 수는 없겠지만 자녀와 대화의 문을 열 수는 있습니다. 보통 구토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알려진 것처럼 체중 증가를 막기 위해서지만 많은 친구들에게 있어서 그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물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어요. 반복되는 대화 속에서 막막했다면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를 권합니다.